왜 이렇게 뭉친 것 같지?
맛있어요. 소터니.
뭐?
아! 아! 이게 뭐 하는 거야? 어, 쇼핑 이거 봐. 내가 쇼핑해올 줄 알았어, 여러분. 조그만 거 싶어, 그치? 아, 미안. 어, 잠깐만! 진짜 선 넘었다. 인정? 이건 아니지.
왜? 얼마나 맛있겠어?
채팅창 반응을 봐, 지금.
왜?
다 선 넘었대잖아.
왜?
육개장을 작은 컵을 사와야지. 큰 컵을 사오는 사람이 어딨어?
왜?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, 이 잔이 이 잔이 회장님이 사준 잔이야?
아니야.
아니야.
아, 회장님이 사준 잔 줄까? 이거.
<laughs> 이걸 어떻게 써요, 회장님?
한 잔씩 말아 먹을까?
뭔 미친 소리야? 새해 날부터 죽고 싶어?
뭐가? 이렇게 짜내가지고 가져 조금씩 먹어주면 되지.
야, 내 손보다 커, 씨. 이거 이렇게 잡아야 되네. 먼저 그랬었으니까 나 밥 먹을 거 먹을 거야.
너 밥 안 먹을 거지? 아까는 밥에 왜 술을 먹냐고 지랄 지랄을 하시더니
안주가 없는데 어떻게 면만 먹고 어떻게 술을 먹어?
정말 짜증나네요. 상전이 따로 없어요.
상전이 따로 없다고?
해주는 것도 없으면서. 아니야, 와줘서 고마워. 이번 달 친구비야. 제가 지금 여러분 보이시죠? 제가 지금 하는 거. 이게 제 약간 뺨 셔틀 같은 존재거든요, 제가. 자, 여러분들 맥주 다 준비됐어요? 한 잔 마실게요, 여러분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니 근데 씨발 이거 떡 져가지고 어떻게 비벼? 물? 소주 넣어. <laughs> 뭐야, 따뜻한 물이지?
어.
여기다 살짝 부어봐. 픽해.
오, 오,
아 뜨거워! 이 개새끼야! 이 씨발. 아 짜증나! <laughs> 야! 어, 나 이제 너, 너무 화나, 씨발.
따뜻한 내 마음을 준 거지.
따뜻한 니 마음? 그래? <laughs> 나는 많이 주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해? 화!
<laughs> 나 안 주고, 난 안 받아도 돼.
음, 맛있다.
왜 이렇게 뭉친 것 같지?
맛있어요. 소터니.
뭐?
아! 아! 이게 뭐 하는 거야?
아니 이거 왜 이래?
아, 뭐 하는 거야?
잘랐어.
왜 변을 빙빙 돌려? 이 새끼 자꾸 차 사지 말래요. 이 새끼 존나 어이없는 건 뭔 줄 알아? 차 사지 말라고 이렇게 말하는 건 괜찮아요. 자기 의견이니까. 근데 갑자기 제가 했는데 페이스북에 를 샀다가 망한 사람의 사례 있잖아요. 그 사례 사례 나 태그하면서 이걸 읽어봐봐. <laughs>
아니 그거는 사지 말라고 말한 게 아니라, 사지 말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, 아니야, 사지 말라고 한 게 아니라 이럴 수도 있으니까 잘 생각해보란 얘기지.
맞잖아.
그리고 내가 언제 차 사지 말라고 얘기를 했었어? 자꾸 날조할래?
너 사지 말라 했어. 니 차, 차 사가지고 좋은 차 끌고 다니면 거기다 내가 뭐 흘리면 존나 지랄할 거라고 하면서 사지 말라 그랬잖아.
아, 그거는 그렇게 말한 거지. 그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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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으로 말한 거지.
그거, 그러니까 장난으로라도 그렇게 말했잖아.
뭐 그래.
웃겨서 말한 거지.
그리고 그 페북을 태그한 이유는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.
갑자기 페북에 <laughs>
이렇게 아 나 내가 그 내가 차를 한 번도 산 적도 없고 막 그 대출 같은 것도 잘 모르니까 혹시 이렇게 했을까봐 걱정돼서 한 거지.
겁나 웃겨.
이렇게 하지 말라고 걱정돼서 한 거지.
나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, 진짜 화냈을 땐 제가 제일 안 무서워요. 야, 내가 화냈을 때 뭐가 무서워?
이미 이미지 관리하지 마. 화내면 일 등이야.
아니 내가 화냈을 때 뭐가 무서워?
화내면 일 등이야.
근데 화를 안 내잖아.
일 등이야.
언더월드 할 때 오빠 알지? <laughs> 아니 내가 이걸 어때? 얼마나 웃겼냐면, 아니 내가 그 도시 영상 찍을 때 꼬리를 한번 해야 되잖아.
어.
내가 그 꼬리 나겠다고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했거든? 근데 그때 진짜 진짜, 진짜 분위기 씹장 나가지고 <laughs> 내가 너무 씨발 정색하고 이렇게 해가지고.
그래.
내가 진짜 근데 나 진짜 화내는 사람 진짜 게임밖에 없어 거의. 솔직히 내가 너네한테 막 일방적으로 뭐라고 화냈는데?
저희가 화내면 무서워서 알아서 수그리는 거죠.
뭔 소리야 씨발. 니네가 나한테 언제 수그렸어 도대체.
그건 맞지래잖아. <laughs>
화나고 남아. 여러분 폭풍이랑 스토커랑 엠비티아이 똑같거든요. 근데 쟤는 진짜 성격 비슷해.
어 비슷해.
진짜 비슷해. 개인주의 성향 강하고.
다 그 세 명 있잖아요.
<laughs> 난 엔에프피인데. 아 맞아.
우리 세 명이잖아.
<laughs> 나 아니야 엠 아니야 나 다시 했다면 엔에프피 아니다.
뭔
나 인프피.
진심으로 안 했네 뭐 개소리야. 이엔에프피가 저희 세 명 있는데 장우영, 김예지, 소방차.
어 너무 짜증나. 근데 약간 술 먹을 때 잘 빼는 애들 있잖아.
영이요?
장재영도 잘하고 이열이도.
그런 사람들.
진짜 근데 내가 볼 때 반 정도 차면 항상 끊어내는 것 같아. 취했다고 끝까지 안 처먹고.
자기 절제력 있잖아.
절제력 맞아? 그 내가 억지로 먹이잖아. 아 진짜 누가 봐도 안 취해 보이는데 자꾸 취했다고 염병 떨어가지고 빡쳐.
진짜 못 마시는, 진짜 못 마시는 사람은 진짜로 그, 어, 어, 덕진이 형이.
딱 있어 덕진이. 덕진이 빼고는 다 잘 먹는데 다 먹을만하게 먹거든요. 그래서 스토커는 대, 대충. 근데 저 새끼 요새 좀 많이 먹어. 쟤 한 병 반 정도 딱 들어가잖아. 그러면은 끊어내. 안 먹는다 그래. 그럼 두 병 먹어도 멀쩡해요. 집에 와서도 지 할 거 다 하고 자. 아 근데 나 요새 너무 술 마시면 사람을 자꾸 때려가지고.
요즘이라니 원래야.
내가 언제 술 먹으면 사람을 때렸어.
원래 웃으면서 사람 때려요. 그냥 때리는 게 아니라 웃으면 이렇게 옆에 사람 때려요 원래. <laughs> 아이 진짜 또 시작이야 또 또.
<laughs> 최근에 그거 알지? 그 내가 내가 최근에 술 몇 번 먹었을 때 내가 계속 여울이 옆에 앉아 있어. 근데 여울이 너무 많이 때렸나 봐. 근데 여울이 알지? 여울이 중간에 깜짝깜짝거리면서 막 지랄하는 거 알지?
어.
가끔씩. 그럼 내가 이제 여기 막 이렇게 때리다가 이렇게 때렸어 머리를. 근데 내가 그 다음날 그게 너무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 거야.
어.
여울이한테 너무 미안한 거야. 근데 여울이한테 사과했잖아. <laughs> 전화해가지고 여울아 어제 혹시 기분이 많이 나빴니?
아 진짜?
<laughs> 내가 이랬더니 아니요 형 너무 괜찮았는데 이러길래 아니 내가 어제 널 너무 심하게 때린 것 같았어. <laughs> 내가 이랬어. <laughs> 그랬더니 여울이가 아니래 자기 재밌게 먹었대.
음.
그래서 내가 그러고 끝났다?
어.
근데 그 다음번에 이제 만났는데 내가 또 여울이 옆에 앉게 된 거야. 근데 <laughs> 또 그 다음날 생각해보니까 여울이를 죽도록 팬 것 같은 거야. 그래서
근데 그때 진짜로 욕을 왜 하고 <laughs> 요리 형 옆에 앉아.
아 몰라. 그래서 여울이랑 전화를 했어. 다시 또 전화해가지고 내가 여울이한테 여울아 어제는 괜찮았니? <laughs> 내가 여울이가 형 왜 자꾸 나한테 전화해서 괜찮냐고 물어봐요 이지랄 씨발.
음. 아 근데 이번 신년 운세 봤어? 사실?
안 봤어.
그냥 재미삼아 봤는데 보러 가는 거야?
응.
보러 하는데?
첫 줄부터, 첫 줄부터 너무 난데.
거센, 거센 성격을 드러낸 성공을 똑같다는 거잖아. 이번에도 똑같다는 얘기잖아. 뭐야, 그냥 평소처럼 살란 얘기 아니야? 우리가 이제 방송을 해도 우리끼리 약간 속 마음 같은 거는 방송에서 말 안 하잖아.
그치.
근데 그런 얘기가 다 여기 있는데. <laughs> 금전운을 봐봐.
경제적으로 풍족함을 누릴 수 있는 기회와 행운이 여느 해보다 자주 찾아오는 한 해입니다. <laughs> 그봐, 내가 금전은 진짜 평생 안 끊긴다고 했죠? 평생 안 끊긴다고 했지? 내가 똑같아! 많아서 그래.
이게 저희가 단톡방에 공지가 있어요.
열세 명이 있는데 이거 우리가 공지 읽어줄까?
저희
우리 방 공지가 있어.
약간 우리가 펜트하우스 약간 룰이 있어요.
어. 우리 방에 룰이 있는데 자 읽어드릴게요. 첫 번째가 전데, 장우영 방송기구 별풍선 천 개 미만일 때 채팅 금지.
그 단톡방 조용해져야 돼.
존나 어이없어 진짜. 내가 존나 억울한데 장우영 방송 키고 별풍선 천 개 미만일 때 채팅 금지예요. 그리고 오백 개 정도는 착하게 말 걸기가 가능해. 이게 내 룰이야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얘인데 테일즈런너 리그 공지 떴을 때 분노 아린한테 말 걸기 금지. 뒤질 수 있어요. 이게 두 번째 공지예요. 이게 각 사람마다 한 명씩 있는데, 세 번째는 김예지인데 김예지는 김예지 술 취하면 채팅방 무시하기. 예지가 채팅을 딱 치는데 그 우리가 경, 경보가 있어요. 그러니까 김예지가 누구한테 술 취해 전화를 하잖아요. 그럼 걔가 받아요. 그럼 걔가 끊잖아. 그럼 바로 카톡방에 올려요. 경보 경보 김예지 술 취함 이래.
김예지 주
그러면 우리가 그 채팅방 조용해져. 그럼 이 말을 안 해. 그리고 다음 다음 이제 권혜리 얘기인데, 혜리가 성형 얘기나 이상한 그 남자였을 적 얘기를 하거나 이러면 무시하기.
이게 뭔 얘기냐면은 혜리 누나가
이게 이게 룰이에요. 그러니까 막 성형 나 어디 고칠까? 이래요. 그럼 우리가 하지 말라 그래요. 다. 왜냐면 너무 많이 했다고 하지 마라 이러면 지 혼자 하고서 여기 얼굴 다 붕대 붙이고 사진 찍어서 올려요. 자기 했다고.
진짜 끔찍해요 진짜로.
미친년이 진짜. 존나 싫어요. 그래서 내가 내가 한번 술 취해가지고 쟤한테 그랬거든요. 니 씨발년아 성형 얘기할 거면 우리 방에서 말 걸지 말라고. <laughs> 니 어차피 우리 말 듣지도 않을 거면서 왜 물어보냐고 내가 막 그랬거든요. 그래서 그 그거 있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지방 얘긴데, 정현수 좆도 안 되는 군대 썰 쳐풀면서 쳐풀면 무시하고 우리끼리 떠들기. 이게 그거야. 그러니까 현수가 최근에 전역했잖아요. 근데 약간 꼰대 기질이 있어요.
얘도 꼰대 좀.
그래가지고 막 군대 얘기하면서 지랄 염병 떨거든요. 그럼 우리 다 씹어요. 무시해. 그리고 다음에 이제 용일이 얘긴데, 용일이 갑자기 심심하다고 떠들면 편집이나 하러 가 말 한번 착하게 해주고 무시하래. <laughs> 이거 맞아? 나 이거 처음 봤어.
저 김예지가 한 거야. 저 김.
그리고 그 다음에 용재인데, 용재가 갑자기 누구 뭐 뭔 일 뭔데 거리면 야 채팅 위로 쳐 올려보고 말해 라고 말해주기.
아 그게 이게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무슨 사건이 터서 어떤 얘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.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한 얘기가 한 어, 세네 시간 후에 뭐가?
한, 한 세네 시간 후에 어, 왜? 무슨 일인데?
누가? 뭔 일이? <laughs> 물어봐서 맨날 이래 진짜.
근데 이거 스토커는 좀 좋은 건데, 스토커가 이제 도움되는 말을 많이 하니까 잘 새겨듣기. 예로 네고왕 어디 브랜드 세일 등등.
아 근데 저 형이 진짜 다 알빵해서
<laughs> 맞아요. 그러니까 재영이가 약간 그런 서핑을 좋아해서 좋은 정보를 많이 알아다 우리 알려줘요.
맞아, 막 무신 무신사 막 어디 할인 뭐 어디 할인 뭐 이런 거 다 알려줘.
그럼 우리가 그걸 어 이거 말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그냥 채영 <laughs> 영영이 이상한 말을 할 때 이 형이 갑자기 이상한 말을 해요.
어, <clears throat> 어, 맞 이상한 말을 할 때 이제 어 그 뭐야 바로 캡처해두기.
이 형도 약간 스토커가여서 가, 가끔씩 이상한 말하고 삭제하거든요.
어, 어, 맞아. 그리고 그 다음에 여울인데, 여울이가 여울 그냥 눈팅 존나함, 말 존나 안침 너무해. 중간중간에 샵 여울 해주기. <laughs> 아니 아니 샵 골뱅이 여울 해주기.
아 샵이야 골뱅이 골뱅이.
그러니까 언급 언급 읽으라고. <laughs> 그리고 다음 소방차인데 김덕진이 어머 외롭다 하면 개무식하기.
나타 못 보게서 화장실 갔다 오래.
아 씨발 존나 웃기네. 아 이거 다시 보면 존나 터졌네 진짜. 이거 개웃겨요. 저 이러고 놀아요. 저희 별로 막 이렇게 누구한테 피해주고 이런 이런 스타일이 아니고 그냥 우리끼리 존나 잘 노는 스타일이야.
술 먹고 감주 가서 제일 잘 놀아.
그때는 이제 정신력으로 버티면서 김찬우가 먹어 이러면 막 마시는 그런.
근데 진짜 웃긴 게 뭐냐면은 내가 왜 술을 잘 먹냐고 얘기를 하냐면 <laughs> 감주 가면 춤 제일 잘 춰.
아니 그거는 술 기운에 주는 거지.
누가 거기서 술 기운에 안 추는 사람이 어딨어.
어 뭐래.
다 추는데 그 중에서 제일 그거 알지?
그건 내가 라인이 이뻐서 그래.
술 기운에서도 술 기운이 덜 취한 사람이랑 더 취한 사람이랑 다르잖아.
그건 제가 라인이 이뻐서 그래요.
더 취하면은 이게 몸 못 가누는데 덜 취한 사람들은 이렇게 막 이제 그 노래 들으면은 막 그 알지?
그 춤선이 예뻐서 그래. 춤선이.
I love my boy 하면은 바로 그냥 <laughs> 안다니까 이렇게?
<laughs> 아니지, 그거는 음악을 사랑하는 남자여서 그런 거야.
어이가 없어. 지랄이다.
나도 좀 그렇지. 나 좀, 근데 나 진짜 감수성 있어, 나.
그래서 이엔에프피가 똑같은 얘기야. 얘 예지 봐봐.
연별지. 아, 근데 김재지 아니잖아.
그 예지 아니 예지 용일이가 하니까 감동 받아. <laughs> 그래서 너무 좋아가지고 감동받아서 그런 거잖아. 내가 용일이한테 키스를 해봤다.
난 모르겠어. 네가 발언했다. 나한테 뭐라고 뒤집어 씌우지 마.
예지야 미안한데 술 먹고 나 죽이지 마.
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. 얘가 다 했어.
그러면은 한번 예, 지랄해보자.
아, 나 왜 울지? 나 눈물이 막 나와. 어, 씨발 존나 머리 아파 이제. 슬금슬금.
잘까?
막잔 짠. 저랑 막잔 먹고 저희 그만할게요.
클리어. 그건 클리어.
나도 엄청 조금 남았어요.
클리어.
다 마셨어.